거 아니야? <laughs> 우리 아들이 나와야지.
해봐.
쑥대머리 귀신 번요
예조판서 한잔 하소. 예조판서 한잔 하세.
안 죽은가?
나오잖아.
근데 이거 장난치지 말고.
님뿐이라 보고 지고 보고 지고 한양낭굴 보고 지고 우리 저 천별 후로 이장서를 내가 못 봤으니 붕야 그 공부 겨를이 없었어 이러는가 이화의 제춘대오로 내 눈물을 뿌렸으네 야오 불려 찬창 성헌이 비만 많이 와도 님은 생각 녹서분용은 연캐는 체련여화 채로망치여부 뽕 따는 연인들도 남군 생각 일반이라 날 우다는 좋은 팔자 옥문 밖을 못 나가
허이.
아.
했다고 연캐려나 내가 만일에 도련님을 못 옥주 고네 되고 들면 무덤
아, 좋네, 좋아.
선남 나무는 상사목이 될 것이요.
야.
무덤 앞에 있는 돌은 망부석이 될 것이네. 생전사후 이의 원성을 알아주려. 또 있더란 말이냐 통통곡으로 울음을 운다.
야, 진짜 좋다. 정민아, 최고. 야, 아니, 정민이 완전히, 뭐랄까, 뮤지컬 보는 것 같아. 예전에 그 왕들이, 아, 너무 좋다.